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특례시 용인시가 반도체 생산 중점 도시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을 비롯해서 경기도지사 그리고 정부의 윤석열 정부의 반도체 산업의 육성 추진으로 인해서 앞으로 용인시가 세계적인 반도체 생산 중점 도시로 우뚝 설 계획인데, 용인시는 반도체 고등학교를 세우고 또 반도체 학과를 대학에 또 신설을 하고 가장 중요한 그 반도체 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반도체 고속도로를 추진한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그 반도체 산업에 있어서 용인시에 관련돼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요점을 중점적으로 정리 요약해서 말씀드리는데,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가 국내 경제난을 타개하기 위한 방안의 하나로 반도체 산업 육성을 적극 강조하고 있는 가운데 경기 용인시가 지역 반도체 인재 육성을 위해서 반도체 고등학교 신설과 반도체 고속도로 건설을 추진하겠다고 밝혀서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지금 현재 불확실성 시대에 지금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7월 14일 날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 하이닉스 반도체 착공식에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일단 착공식은 연기가 된 상태지만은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실천을 하고 반도체 산업이 추진이 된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산업이 그 용인 SK 하이닉스가 연기가 되면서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그 원삼의 그 사업이 무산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반드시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실현이 되고 또 지금 현재도 공사를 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서 단지 착공식이 미루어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일 경기도 용인시장은 지역 반도체 인재 육성을 위해서 반도체 고등학교 신설과 반도체 고속도로 건설을 추진하겠다고 밝히면서 이상일 시장 임기 동안 용인시가 세계적인 반도체 중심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초석을 마련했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지금 그 사진에 보시는 것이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 그 원삼이죠. 4개의 팹과 50여 개의 소부장 그리고 각종 지원시설이 들어가는 사진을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현재 용인시는 처인구 원삼면 일원의 부지면적 415만 평방미터, 그러니까 126만 평 규모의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생산기지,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단지가 조성되면 SK하이닉스 이외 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 기업도 입주할 예정입니다. 특히 지역 내 반도체 인력 양성을 위해서 반도체 고등학교와 대학의 반도체 관련 학과를 신설하거나 일부 학과는 반도체 기업과 계약을 맺고 운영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이상일 시장은 비수도권을 중심으로 반도체 산업의 수도권 집중에 대한 불만이 확산되고 있지만 지역 경쟁력 차원에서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면서 반도체 산업의 중심지에서 인력 양성은 꼭 필요한 경쟁력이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용인시가 반도체 중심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전문 인력 공급을 위한 고등학교 설립이나 대학 학과 신설이 필수적이라고 재차 강조를 하면서, 자, 지금 보시는 사진은 김동연 경기도지사 왼쪽에 이상일, 우측에 안성시 김보라 시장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을 위한 현장 간담회가 이렇게 열렸습니다. 특히 반도체 고속도로 건설, 소부장 기업 육성 테스트베드 구축 등 인프라 마련 방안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반도체 고속도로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로 대표되는 양대축을 연결하는 반도체 고속도로를 건설하고 반도체 기업들이 용인에 많이 입주하고 투자할 수 있는 기반을 완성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앞서서 이상일 시장은 용인시 처인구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현장에서 김동연 경기도지사를 만나서 반도체 특화단지, 그러니까 국지도 57호선 연계도로 확장 개설 사업비 지원과 반도체 클러스터 테스트베드 사업에 대한 지방비 분담액 지원 등을 요청을 하였습니다. 자, SK하이닉스 사진과 함께 앞으로 경기도 용인시는 바로 반도체 도시로서 세계적인 중점 도시로 우뚝 선다는 그러한 내용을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서 항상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의 신속한 정보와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김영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의 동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맛비가 온다고 그럽니다. 자, 비에 조심하시고 또 장맛비가 끝나고 나면 또 폭염입니다. 폭염에도 주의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